후후후.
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ROADFC 라이트급 챔피언 박시원입니다. 우선 어 제가 타격으로 안 하고 한다고 해도 grappling 한다고 한 사람이 많아서 타격을 너무 보여주고 싶었고 그것도 그건데 자신도 있었어요. 근데 카우보이 팀 와서 코치님 말 듣고 준비를 상황에 맞게 여기저기 다 했는데 그게 다 나왔고 어, 정말 다 코치님 덕분에 이겼습니다. 제가 잘한 것도 조금 있지만 어, 준비한 게 다 나왔어요, 진짜로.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너무 많은데 우선은 준비한 대로 다 나와서 이긴 거고요. 열심히 한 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보니까 사실 경기 전에 좀 타격 얘기 갖고서 막 설왕설래 했잖아요.
예.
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거 보여주려고 했어요?
사실 타격을 한다고 하면서 그래도 그라운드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알기 때문에 그라운드 페이크를 주고 타격을 할까 아니면 진짜 타격한 적 태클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제 마음속에 타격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열심히 준비하면서 그런 것들이 좀 사라졌고 그냥 순수 타격으로만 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. 초반에 사실 킥거리에 싸우려고 했고 그래서 킥을 찾는데 빗나가서 넘어지기도 하고 제가 조금 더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, 킥은. 그래서 킥 싸움이 안 되면 이 번으로 들어가서 이제 펀치거리로 들어가서 주먹을 주고 이제 이끌어내서 앞손 훅이라든지 이제 뭐 상대 앞손에 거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플랜 이로 준비를 하고 또 안 됐을 때는 뭐 클렌치나 뺨 클렌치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는데 다 나왔어요. 첫 번째 킥거리에서만 좀 안 되고 그 뒤로는 다 나왔습니다. 준비한 대로 다 그대로 됐어요. 아, 벨트 말고 술집 가서 술 먹으려고요. 저도 아직 젊으니까 벨트 들고 놀러 가고요. 벨트 들고 강아지 산책도 하고 우선 오늘은 벨트 메고 술 먹으러 가려고요. 그리고 하고 싶었던 말은 뭐 저랑 누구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뭐 이런 말도 많고 뭐 우리나라 로드가 제일 크지만 뭐 타단체들이 있잖아요. 타단체 선수들과 비교하는 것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제가 다 이깁니다. 뭐 이의 있으시면 로드로 와서 덤비시면 되고요. 자신 없으면 그냥 딴 데로 도망가세요.
어, 그런 얘기.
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예전에 권아솔 선수면은 잘하는 거 인정하는데 최근 권아솔 선수는 어, 선수입니까? 선수 아닌 것 같고 약간 배 나온 일반인 느낌? 권아솔 선수는 솔직히 한다 하더라도 한 경기 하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최근에 오카 이긴 그 여우? 여우 맞나요? 장, 장난이고요. 그 여제우 선수 <laughs> 뭐 연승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덤비세요. 예, 케이오 시켜드리겠습니다.
그럼 권아솔 선수한테 그냥 직접적으로 한마디 해주, 해주실 말씀 있다면?
아, 일단 운동부터 하세요. <laughs> 일단은 뭐 할 말 아닌 것 같고 운동 살부터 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유튜버들 그런 거 헬스 유튜브 많잖아요. 보고 다이어트부터 <laughs> 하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전에 저랑 인터뷰하실 때 군대 얘기 잠깐 나왔었잖아요.
일단은 계획이 없습니다. 일단은 지금 뭐 챔피언 되는데 일단 방어전 해야죠. 뭐 미루려고요.
네, 욕심이 나서
최대한 그럼 그 욕심을
증명을 더 빨리 많이 하고 싶어요. 뭐 당장은 올해 안에는 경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년에나 언제, 전 지금 이제 팀에 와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강해지고 있다 생각하거든요. 더 보여줄 게 많아요. 오늘 왼손잡이랑 했잖아요. 오른손잡이랑 하면 또 보여줄 거 많으니까 빨리 하고 싶어요.
아, 그러니까 그 여제우 선수를 뽑는 이유는 실력이다.
라이트급에서 지금 제일 그래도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제우 선수, 오카 선수도 잘해서 붙고 싶은데 이겼으니까 여제우 선수랑 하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